그래서 누구, 뭐요? 불가사리님 이 땅에 라잔이 있다고요? 이 몸이 들어가 줘야겠구만? 이 몸이 들어가 주셔야겠구만? 또 들어가서 수레 타시려고. 뭐라는 거예요? 내가 들어가서 멋지게 잡는 모습 보여드려야겠구만. <laughs> 침대 대신 수레. 시끄러! 우와, 깜짝이야, 씨. <laughs> 어? <laughs> 저기요! 수레 각이라고 해서 누운 거잖아요. 아, 정말. 수레 숫자도 꺼내지 말도록. 수레라고 해서 죽었잖아. 벤사요, 수레. <laughs> 그렇게까지는 아니고. 아, 이 정도 체력이면 멀쩡하죠. 안 탈 거야. 아까 처음엔 어이없이 죽은 거고요. 안 탈 거예요. 왜냐면 여기 다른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절대 탈 것 같지 않습니다. 아니 이렇게 좁아 터졌는데 왜 여기 있어요? 뭐 하는 거야? 넌 이미 타 있다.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 아님! 아님! 앞으로 탈 일 없음. 아! <laughs> 아, 짜증나. <laughs> 그런데 짜증! 씩! 땡! 조용! 어허! 응, 뭐야. 라잔 자요? 왜 일어나 있어? 자는 거 아니었어? 아, 이제 막 일어났구나. 피신복장! 라잔! 나 화났다! 클러치를 앞발에 던지라고요? 그러다가 날라가 죽는 거 아니에요? 아, 잠깐만! <laughs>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 와! 어이, 뭐야, 뭐야, 뭐야. 꼬리, 꼬리, 꼬리. 점프 body press 한 번만 맞아주세요. <laughs> 싫다고. 싫다고. <gasps> 포인트대! 대박! 님들이 해냈어요! <laughs>